제가 그 꽃을 보면서 이 참 느낌이 왔던 때가 있습니다. 그 꽃은 작약입니다. 작약이 대개 뭐 한 5월 달에 피죠. 이 춥지도 덥지도 않은 계절인 5월에 이 작약이 피는데, 인생을 살면서 춥지도 덥지도 않은 시절이 얼마나 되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풍파가 없는 1년 중 가장 좋은 계절에 이 작약이 피는데, 그 하얀색의 그 꽃잎을 가진 백작약, 응? 흰색이에요. 이 순결한 백작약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습니다. 특히 그 산에서 피는 하얀색의 산작약은 꽃이 홑겹입니다. 이게 단촐한 느낌을 주는 데다가 그 꽃잎의 안쪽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글을 쓰는 장성 축령산 밑에 그 휴유산방 그 근처에 이 백작약이 있는데, 제가 그 5월 달이면 꼭 그 백작약을 보러 그 꽃이 필 때쯤이면 한 3, 4일은 꼭 그 산방에서 지냅니다. 이 꽃이 겉으로 보기에는 소박한 듯한데 한참 보고 있으면 그 화려하기가 아주 그지없습니다. 그 화려하면서도 아주 그 단정해가지고 그 귀부인을 보는 것 같아요. 이 작약을 차를 마시는 차인들이 참 좋아합니다. 차인들은 모란과 함께 이 작약을 최고의 꽃으로 칩니다. 차인들은 이 화병에다가 꽃을 꽂아서 이게 딱 다실에 꼽아놓는 것이 하나의 매너이고 이게 관례이기 때문에 이 꽃에 대해서 또 특별한 그 안목을 가지고 있어요. 차인들, 차를 마시는 차인들이 좋아하는 꽃은 이 모란과 작약인데 깨끗하면서 기품이 있고 은은하죠. 그러니까 차가 상징하는 그런 성질과 궁합이 딱 맞는 꽃이 바로 이 모란과 작약입니다. 모란은 어떤 꽃이냐? 서 있는 미인입니다. 작약은 앉아있는 미인이라고 하죠.
제가 5월 달에 피는 이 백작약을 볼 때마다 중정, 오버하지 않고 다 그 가운데 중용의 인품을 지닌 그런 미인을 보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 살면서 중정의 인품을 지닌다는 것이 쉽지 않죠. 적절한 그 타이밍을 맞춘다는 것이 참 그만큼 어려운 것 같아요. 타이밍 맞추는 게 참 어렵습니다. 타이밍이 또 메시지인데 타이밍만을 놓고 말한다면 매화는 성질이 너무 급하죠. 이른 봄에 추울 때 그 차가운 눈 속에서 매화는 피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있다가 피면 안 되는가? 어? 조금 더 참지. 저는 매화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참고 있으면 날씨가 따뜻해질 것이고 기다리다 보면 상황이 좋아질 것인데 그걸 못 참고 매화 너는 왜 그렇게 추운 눈 속에서 꽃을 피우는가? 그 이유가 무엇일까? 어? 제가 작약꽃을 보면서 매화의 성질 급한 것이 느껴졌습니다. 국화는 또 어떤가? 늦가을에 서리를 맞으면서 꽃이 피지 않습니까? 꼭 인생에서 서리를 맞아야만 좋은 것인가? 고생스럽게 피는 꽃인 그런 매화나 국화를 왜 근데 우리 선인들은 작약보다도 더 높이 평가했을까? 평가한 이유는 무엇일까? 인생 살다 보면은 좋은 일보다는 고통이 더 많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즐거운 일보다는 괴로운 일이 더 많고, 중년이 되면, 이게 무거울 중자 중년이 되면 기쁨보다는 걱정과 근심이 더 많이 안 와서 잠 안 올 때가 훨씬 많습니다. 중년이 돼서 수면제 안 먹고 잠자면 그 사람 괜찮은 팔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매화나 국화를 더 높이 평가하고 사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 근심 걱정이 있기 때문에. 퇴계 선생은 매화를 아주 사랑하였던 인물로 유명하죠. 도연명은 국화를 좋아했고, 그런가 하면 북송의 주렴계는 연꽃을 좋아했고, 그래서 애련설을 남겼죠. 연꽃을 사랑하는 설. 시인 김영랑은 모란이 피기를 기다렸죠. 저는 작약을 보면서 중정을 생각했습니다. 중정. 초조하게 너무 서두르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늦지도 말자. 모든 산이 이 녹색과 이런 연두색으로 뒤덮이는 이 계절은 얼마나 좋은 호시절인가. 고생만 하다가 죽으려고 이 세상에 온 것은 아니지 않은가. 이 호시절이 주는 기쁨과 평화를 누리다 가고 싶은 게 제 영혼입니다. 저는 그 5월에 피는 작약을 보면서 중정의 의미를 되새겨 봤습니다.
공자는 서라고 그랬잖아요.
예.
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데 선생님이 보시기에 뭔가요?
되는 대로 살자. 이걸 받아들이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되는 대로.
그게 이제 나름대로 인생 체험에서 나오는 결과인가요?
예, 그런 현재까지의 결론입니다. 제가 50대니까 인생의 3분의 1은 사는 거 아닙니까? 되는 대로 살자. 뭘 그렇게 크게 염원하지는 말자. 주어지는 대로 그걸 받아들이면서 살자.
그거 몇 살에 받아들이셨어요?
아직도 지금 뭐 100% 받아들인 건 아닙니다. 한 6, 7할 받아들였습니다. 50대가 되면서 조금 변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가끔 젊은이들 보면 뭐 저렇게 빡빡하게 사나 이런 생각이 드시죠?
예, 그것도 근데 학점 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정이니까.
아, 맞아요.
예.